자, 안녕하세요. 밥초입니다. 자, 십이월 팔일 예, 오늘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주제를 좀 바꿔봤어요. 잘하는 것만 하자. 예, 잘하는 것만 하자. 라고, 예. 왜냐, 어, 뭐라고 그럴까? 그냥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라면만, 라면 잘 끓이면 라면만 끓이라고. 그쵸? 예. 어, 음, 뭐라 그럴까? 그, 추세도 제대로 못하면서, 예, 추세도 제대로 못하면서 급등주를 한다? 예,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 뭐, 일단은 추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추세, 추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나야, 그 다음에 어떤 급등주가 나와, 그때 매매를 하든지 어떤 이런 게 해야 되는데, 물론 달라요. 매매하는 게 다릅니다. 다른데, 예, 급등주와 추세 매매는 완전 달라요. 그렇지만 기본은 변하지가 않거든요. 추세 매매뿐만 아니, 추세 매매는, 예, 추세 매매는 우리가 모르는 재료들이라든지 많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어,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실 거예요. 추세 매매 말고, 예, 급등주, 단타 해가지고 수익이 잘 나시는 분들은 그것만 하시면 돼요. 근데 수익이 안 난다. 예. 매수해가지고 물려. 어, 종목 하나 늘어나고 또 매수해서 물려. 또 종목 늘어나고. 이러다가 백화점 되는 게 일수죠. 그죠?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제가 잘 알죠. 여러분의 선례를 저는 다 밟았어요. 그래서 잘하는 것만 하라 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거고요. 음. 그 중에 자, 원칙. 원칙은 여러분, 예, 제가 늘 항상 얘기하죠. 음. 원칙 꼭 지키시고요. 음. 기본은 필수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매번 강의 때마다 이걸 얘기하는 이유는 너무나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무나 중요한 거기 때문에. 원칙 없는 매매는 운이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께. 어? 제가 대표님이 어? 제가 뭐 오늘 종목, 지난주에 하이로니, 뭐 한국 타이어 테크놀로지, 뭐 한화케미칼, 뭐 종목 이렇게 주면 뭐예요? 종목 줬다라는 표현보다 공부 종목으로 이렇게 드리면 뭐하냐고요. 오늘도 많이 뽑아놨는데, 예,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조금 속된 말로 얘기해 볼까요? 쥐뿔도 모르면서 어? 단타한다, 급등주한다 이런 식으로 매매해가지고 종목 나중에 누구 원망, 그러면 안 돼요. 음, 누구를 원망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제가 본인이 스스로 배워서 매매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 이유잖아요. 그죠? 그래서 노력을 이기는 재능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노력을 외면하는 결과도 없다라고 제가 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어 그래서 정말 중요한 원칙은요, 여러분들만이 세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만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들리면 한번 대답 좀 해주세요. 음, 자, 그래서 원칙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세워서 매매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자, 지난주에 제가 몇 종목들 적어서 말씀을 드렸던 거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볼까요? 복귀 한번 해보자고요. 자, 종목이 이렇게 했어요. 하이로닉, 하이로닉. 자, 하이로닉이 자, 어떻게 됐냐? 차트가 지난주에 요렇게 있었어요. 이게 십이월, 예, 금요일날, 이제, 금요일날 장 끝나고 제가 저기 했으니까. 자, 이렇게 있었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 선 하나 딱 지지선 그어놓고, 예, 흐름이 어땠는지 제가, 예, 지지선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네요. 그 다음날, 예, 몇 프로? 약 십칠 퍼센트까지. 그렇지만, 예, 보시면 이 날짜에 중간 그 봉을 훼손시키질 않았어요. 이것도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차트 설정에 보면 그게 있어요. 이렇게 그 봉 중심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면, 자, 여기 보이시, 아, 여기 있네. 자, 이렇게 딱 갖다 끄어 보면 오천오백삼십 원 여기로 훼손시키지 않았어요. 그죠? 음. 그러더니 이렇게 급등이 나네. 약 한 뭐 상당히 많이 나왔죠, 수익이. 예. 이거 저기 수익 내셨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많이 내셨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어, 어, 많이 내셨어요. 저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원칙을 가지고 매매를 하셨으면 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아, 저는 솔직히 뭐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이거 뭐 해서 이거 좋습니다라고 이런 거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요. 예, 뭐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주는 게 저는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수익 많이 내주시는 게. 예? 그쵸?
그게 제가 얘기하잖아요. 보람을 되게 느낀다니까요. 되게 많이 보람을 느끼고 수익 내, 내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보세요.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보시면, 예, 대표님, 초이님 감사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보이시죠? 음, 보이시죠? 해가지고 하이로닉으로 수익 냈습니다. 백칠십칠만 원을 내셨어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청송 노호턴트님 정말 축하드리고요. 예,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뭐 해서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예, 알려드릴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이 원칙을 세워서 매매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상승 divergence가 나오니까, 예, 지지 라인 나오고 상승 다 씨씨아이 빠진다든지 제가 그런 얘기했죠. 사천구백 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그냥 지-, 들어 올렸어요. 예. 기관 수급이 아주 좋죠. 예, 다음 주에도, 예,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몇 종목만 볼게요. 지난주에 했던 종목, 예, 한번 보고, 예, 그 다음에 하이트진로. 하이트진로도 결국은, 예, 하이트진로도 결국은 상승을 했던 것 같아요. 예, 하이트진로 보시면, 예, 이십구 일이 이 날짜죠, 이 날짜. 그쵸? 예, 육십일선 오면 제가 터치를 한번 보셔도 되겠다. 그리고 한 이만 구천 원까지 여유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만 구천이백 원까지 상승 나오고, 예, 다시 조정을 보여주는 흐름. 예. 뭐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발생이 됐으니 여러분들이, 예, 수익 챙기셨을 분들은 충분히 챙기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 매수했다면, 음, 매수하셔서 수익 내신 분들을 축하드립니다. 네. 자, 어, 한국전자인증. 음, 흐름을 보는 거예요. 자, 이십구 일 날, 예, 이 날짜였죠, 이 날짜. 예, 박스권 유지, 이십구 일 날, 예, 상당한 흐름이 나왔죠. 상, 예, 흐름이 나왔고, 또 여기 지지라인 보여주죠, 지금. 여기만 안 무너지면 또 이 종목은 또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한국전자인증. 그쵸? 예. 어, 이것도 마찬가지 수익, 예, 매수해서 수익 나신 분 축하드리고요. 한국콜마는 박스권이에요. 지금 갇혀 있어요, 아직도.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솔직히 뭐 볼 건 없고요. 볼 건 없지만 그래도 한번 보자고요. 한국콜마. 예. 자, 박스권이라 제가 말씀드렸죠. 뭐 여기까지 내려온다. 예, 조금 더 내려와서 이 부분까지, 예, 더 내려와서 이 지지 라인까지 내려와서 매수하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자, 그리고 또 뭐 있죠? 한국타이어, 한화케미칼, 해성옵틱스까지 볼게요. 자, 한국타이어, 예, 이것도 마찬가지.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이게 이렇게 있었죠. 이십구 일이니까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육십일선 터치하면 한번 매수해 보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매수해야 되겠죠. 예, 왔어요. 육십일선 터치했죠. 예, 일봉에서 육십선 터치했으니까 한번 관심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예, 나쁘지 않은 자리예요. 육십일선 터치해서 한번 관심 한번 가져보고 다음 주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그래도 예, 지금 이 라인이 아주 중요한 라인인데 여기를 이탈을 하지는 않고 있어요. 않고 있는데, 예, 조금 더 본다고 하면, 예, 선을 조금 더 본다고 하면 한 이 정도 선까지, 이 정도 선까지 내려오면, 예, 짧게, 손절은 짧게, 예, 뭐 보면, 예, 밑꼬리 보이죠? 밑꼬리 저 정도, 예, 짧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이천팔백, 칠백 원까지 어렵고 육십일선 이탈을 하면 그냥 짧게 정리한다. 삼만 이천칠백 원 정도, 예, 삼만 이천칠백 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화케미칼, 한화케미칼 이것도 결국은 보시면, 자, 이십구 일 이, 이 날짜 충분히 올라왔죠. 그쵸? 이날 올라왔다가 다시 또 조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은, 예, 시장이 밀었던 거죠. 시장이. 그쵸? 예, 결국은 또 뭐 트럼프가 어찌고 저찌고 뭐 이렇게 얘기해서, 예, 뭐 남미 쪽 관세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예, 손실이, 어, 내려왔던 거고요. 결국은 이것도 보시면은 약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었던 종목이에요. 네, 그 다음에 해성옵틱스. 자, 이 종목도 지금 결국은 박스권을 잠깐 하회했다가 다시 들어 올린 거예요. 어, 이렇게 결국은 들어 올렸죠. 자, 이 날짜 제가 박스권을 한번 유심히 지켜보세요 라고 제가 얘기했던 종목이에요. 예, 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박스권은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돼요. 자, 여기가 지지야. 지지고, 자, 만약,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뭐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했다가 여기 지지 라인을 조금 일찍 매수했어. 그래서 내려와. 내려왔는데 그냥 올라가면 다행인데 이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면 손절했다가 여기를 뚫을 때 다시 뚫고 지지할 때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충분히 이 자리에서 매수해서, 예, 수익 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지난주 매매했던 거 복귀, 뭐 기관들이 많이 매수했네요. 그쵸? 예, 십사만 주 정도 들어왔고, 돈이 여기도 들어왔던 거예요. 결국은 돈이 들어왔던 자리가 이 자리고요. 돈이 들어왔던 자리가 여기, 여기 돈이 들어온 거예요. 음.
자, 어, 여러분들이 제가 잘하는 것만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추세. 추세를 잘하면 잘하는 것만 하세요. 음, 뭐, 뭐, 여 보세요. 결국은 요즘 제약주들이 다 이런 모양이에요. 뭐, 뭐, 삼성제약. 많이 올렸다가 뭐, 뭐, 많이들 빼버려요. 많이 빼더라고요. 보니까 셀리버리 뭐 이런 바이오조 종목도 마찬가지고, 예, 또 여러 종목들이 지금 근데 또 이제 바이오 제약, 바이오와 제약주 중에서도 이제 바닥을 또 기고 있는 종목들이 또 있어요. 있는데 뭐 이거 보세요. 뭐 이런 종목들도 영진약품도 지금 기관이 엄청 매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거 제가 왜 오늘 이제 종목을 한번 돌려보면서 본 건데, 이거는 왜 이거를 검색해서 따로 추려놨냐? 예. 오늘 어, 여기다 적어 드릴까요? 그냥 공부하면서 어, 공부하면서 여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눌리면 반드시 줄 거예요. 반드시 줍니다. 예. 어, 조금 심하게 준다고 하면 이렇게 육십일 선까지도 충분히 한 번은 줄 수 있어요. Thank you 하고 받아내는 자리입니다. 예, 육십일 선. 예, 영진약품. 자, 아이씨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아이씨디. 자, 전형적인 눌림목 자리죠. 그쵸? 전형적인 눌림목 자리예요. 예, 몇 번 상승이 나왔지만 전형적인 눌림목 자리고, 예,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세요. 만약에 내려온다면 이 기준선 근처까지도 충분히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지만, 예, 지금 상승 divergence가 발생이 됐고요. 그쵸? 음. 지금 뭐 기관 매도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매수들은 많이 해와서 이렇게 외국인과 매수를 많이 해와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으니까, 예, 아이씨디 한번 관심 있게 가져보시고요. 음, 절대로 종목 추천은 아닙니다. 네, 몽키님 안녕하세요. 네, 자, 아이씨디 그리고 음, 에스맥도 한번 보세요. 에스맥, 에스맥도 나쁘진 않은 자리. 이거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자리죠. 어, 제가 한국 타이어 테크놀로지랑, 예, 비슷하죠, 모양새가. 그래서 에스맥, 예, 에스맥 한번 잘 한번 지켜보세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뭐 분봉에서도 지금 오랫동안 삼십 분봉 보시면 오랫동안, 상당히 오랫동안 횡보를 하고 옆으로 이제 하락을 하다가, 하락을 하다가, 예, 하락을 하다가 옆으로 지금 눕고 있어요. 그쵸? 음, 그렇죠? 아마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자리예요. 저도 관종에 집어넣어놨다가, 예, 매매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음, 몇 종목만 하고 오늘은 강의 그냥 짧게 끝낼 거예요. 약속이 있어서 안 할 수는 없을 거야. 원래 어제 했어야 된다. 어제 찜질방을 갔다 왔거든. 찜질방 가자고 그래가지고. 자, 이 종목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제일파마 홀딩스라고요. 네, 제일파마 홀딩스. 근데 이 종목의 단점, 네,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이 종목 패스하겠습니다. 예, 이게 어, 거래량이 너무 없어. 네, 그쵸? 음, 너무 없어서 패스할게요. 자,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 괜찮아 보입니다. 이것도 육십 선, 예, 좋아하는 자리. 오늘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자, 씨씨아이 빠져나오는 자리고요. 예, 어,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아주 팍, 팍 줄었죠. 한번 튕겨줄 것 같아요. 그죠? 한번 튕겨줄 것 같고요. 제주반도체, 예, 관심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어, 지엔코라는 종목이 있어요. 지엔코, 지엔코도 마찬가지. 예, 지금 보시면, 자, 오랫동안 하락하던 종목이잖아요. 그쵸? 차트를 보시면 아주 오랫동안 하락하다가 육십일선을 돌리고, 예, 그 다음에 육십일선 저항까지 지금 내려왔어요. 그죠? 예, 지지 라인까지 내려왔어요. 어, 제 생각에는 추세를 한번 돌렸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 어, 보시면 주봉에서도 이십선을 지금 올라타고 나서 지지를 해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엔코도 한번 이거를 뭐 오늘 샀는데 월요일날 샀는데 뭐 이렇게 매수했는데 안 올라가 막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지 마시고 한번 좀 지켜보세요. 초이는 어떤 왜 이런 종목을 좋아하는지, 예, 왜 잘하는 것만 하라고 하는지 이런 것들 한번 좀 지켜보시고, 지엔코, 예, 나쁘지 않아 보여요. 예, 지엔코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음, 자, 요 이 종목 좋아 보이대요. 서부 트럭 터미널이라고요. 좋아 보이죠? 좋아 보일 것 같아요. 좋아 보입니다. 저는 너무 좋아 보여요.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죠. 지금 눌림목, 눌림목. 이 종목이 만에 하나 육십일선까지 딱 내려왔어. 최고, 최고입니다. 만에 하나. 예, 만에 하나 여기서 바로 반등을 못 주고요. 근데 여기 지금 상승 divergence가 나왔는데 만에 하나 살짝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면서 육십일선까지 터치를 딱 해주잖아요. 최고의 종, 매수 타이밍, 맥자리. 이 종목에서 최고의 맥자리예요. 예전에 제가 이런 얘기, 이런 자리에서 얘기했던 게 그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종목 파이브지 관련 종목 중에 뭐, 뭐 있는 거 뭐였죠? 오, 오, 오. 아, 갑자기 생각, 잠깐만 검색 한번 해볼게요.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생각이 안 나요. 파이브지. 오, 파이브지 관련주 검색 한번 해보고요.
오이솔루션. 아, 오이솔루션이에요. 오이솔루션. 오이솔루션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기 전에, 예, 이 종목이 뭐 이렇게 그렇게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예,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들. 예, 여기는 thank you하고 받아냈어야 되는 종목들인데, 예, 엄청나게 올라갔죠. 저 때부터. 예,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갔더라도, 예, 아주 좋은 자리들이 너무 많았어요. 예, 그래서 이 종목도 서부트럭터미널도 어, 한번 추세를 옛날 과거를 보면 한번 추세를 타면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하나인데, 예, 한번 추세선들 한번 옛날 과거로 돌아가서 한번 추세선, 지지선 한번 그어 보시고요. 예, 그어 보시고 한 이 정도, 여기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만 지지를 해주면 특별히 나빠 보이진 않아요. 조금 더 올려도 나쁘진 않은데 이 정도, 예, 이 정도. 근데 저는 그, 자, 그 라인보다 이 라인이 조금 더 좋아 보여요. 예, 이 라인. 예. 그래서 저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고점은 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한 이 정도. 조금 오버를 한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상승이 나오면 저 정도, 예, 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예, 서부트럭 터미널, 예, 서부트럭 터미널이었고요. 음, 두 개 남았어요. 서울제약, 서울제약. 서울제약도 지금 보시면, 예, 이거는 제가 지금 쌍바닥을 보고 들어가 보, 한번 본 거거든요. 쌍바닥. 쌍바닥을 한번 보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했고, 예, 상승 divergence가 좀, 좀 보이고요. 음, 서울제약인데, 그래, 제약주라 조금 걸리긴 하지만 아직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판단하에, 예, 손절 잡고, 이 손절은 짧게 잡으셔야 돼요. 예, 짧게 이거 이 정도 육천 한 뭐 이백 원, 예, 이 정도 잡으시면 육천백오십 원 이 정도 짧게 잡으셔야 돼요. 더 짧게 잡으시면 더 좋고, 예, 어디까지 더 짧게 잡으면 한 육천삼백 원 이 정도까지 잡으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마지막 실리콘웍스. 오늘은 종목만 가지고 얘기하는 실리콘웍스도 지금 오늘 보이는 종목들이 다 이래요. 이상하게 하락하다가 추세 돌린 놈들. 예. 오히려 저 이런, 이런 종목 좋아 보여요. 예. 자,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에이치바텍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예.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이 고점 라인을 조금 이탈을 안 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조금 아쉬워요. 예. 어, 이게 지금 고점 라인이 이 라인이었거든요. 예, 사백오십 원, 사백오십 원에 종가 육백오십 원인데 오백오십 원으로 마감했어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얘기가 뭐냐면, 예, 저는 오일선을 좀 지켜줬으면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월요일날 한번 장 한번 지켜보죠. 월요일날은 지금 다우존스라든지 나스닥이라든지 이런 데가 지금 좀 상승이 나왔던 걸로 판단이 되는데, 어떤, 예, 그쵸? 상승이 나왔네요. 좀 많이 올, 상승폭이 많이 나왔네요. 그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매매를 이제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고, 이 종목은 만에 하나, 예, 월요일 날 음봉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이 종목은 조금 아침에 좀 밀었다가 올리더라고요. 밀었다가 올려요. 예, 항상 그래요. 그래서 근데 제가 이 종목에는 지금 뭔가 우리가 모르는 재료가 있다라고 제가, 예, 말씀드렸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재료가. 재료가 안 나왔어요. 예, 그래서 저는 더 홀딩 해볼 생각이고요. 왜? 아직 뭐 여유 많으니까, 여기까지 뭐 여유 많으니까. 예, 그래서 이렇습니다. 아, 네. 자, <clears throat> 음, 지난주에, 지난주에, 어, 이렇게 했던 내용들 그 복귀해 봤고요. 음, 그리고 여기다가 그러면 이번 주에 제가 그냥 공부 차원에서 이렇게 했던 종목들 한번 검색 한번 해봤어요. 어떤지. 예, 했던 종목들 그냥 한번 적어놔 볼게요. 한번 뭐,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어, 한번 보시고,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글씨가 잘려서 하나 더 만들게요. 자, 별, 별표를 제가 쳐놨잖아요. 별표. 별표를 쳐놨잖아요. <laughs> 좋아 보인 놈들. 예, 아이고, 왜 이러지? 예, 예. 음, 자, 이렇게, 예, 이렇게 두 종목, 아, 두 종목이 아니라 두 개, 이렇게 제가 한번, 한번 봤어요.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별표 천원 종목은 이제 아까 여기 강의하면서 했던 것들이고, 나머지 종목들은 박스권이라든지 이런 자리들이 좋아 보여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 놔봤던 것들이에요. 보시면은 제가 다 못 돌리니까 보시면은 아, 그죠? 그 다음에 사, 자, 이런 쪽으로, 예, 켐트로닉스 안 해드렸네. 켐트로닉스도, 예, 켐트로닉스 한번 볼게요. 이것도 나빠 보이지 않아요. 켐트로닉스, 그쵸? 예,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조, 아주 좋아 보여요. 예, 눌림목. 그냥 여러분들이 잘하는 것만 하면 돼요. 저는 이런 종목도 이렇게 눌림목 온 것들, 자, 추세가 살아있다, 눌림목 오면 매수해놓고 기다리는 거, 올라가면 매도하고, 예, 매매 어렵게 하지 마세요. 그쵸? 음. 아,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음, 모르겠어요. 이제 명절 때문에 좀 바빠져가지고 강의 녹화가 어쩔지 모르겠는데 웬만하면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예, 그래서 강의 그 명절 준비라든지 명절 선물 세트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좀 정신이 없어요. 아, 그리고 뭐 대표님께서 홍보해 주셨지만 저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명절 선물 뭐 기업체 회사에서 필요하다든지 개인적으로 필요하다 하나 두 개도 다 가능하니까 제가 그 카페에다가, 카페에다가 제 또 명절 선물 리스트 해가지고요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고 이번에도 여러분들께서 음, 공동구매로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는 품목 한 두 가지 정도만 해가지고요. 저번처럼 예, 저기 뭐 해가지고 구매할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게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원하는 날, 원하는 날짜에 또 모두 다 배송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음, 뭐 궁금한 거는 어, 여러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렇게 카카오톡이나 예, 문자나 여쭤보시면 제가 많이 도움 줄 수 있는 데까지는 도움 드려요. 언제 늦게라도 제가 도움을 드려요. 예, 늦게라도 도움을 드리니까. 예, 그리고 지지와 저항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잘 그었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많으시는데 어, 그걸 확인하는 방법, 어떻게 확인을 하냐. 결국은 이 종목이 만약에 내가 지지 라인을 이렇게 하나 그어놨어요. 예를 들어서 돈이 들어온 자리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어놨는데, 자, 이렇게 이 종목이 그럼 더 올라갔죠. 자, 자 보시면 대략 한 이 정도. 예. 지지 라인을 딱 그어, 너무 높다. 그죠? 이건 뭐 전고점을 돌파를 해가지고 더 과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더 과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상당히 이 종목은 켐트로닉스는 탄력을 받았어요. 탄력을 받아서 지지라인 한 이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이 정도. 예. 그래서 조금 밀렸죠. 밀렸지만 나쁘진 않아요. 이 종목은. 예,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예, 여기 돌파하면 나쁘진 않아 보이는 종목이고, 예, 켐트로닉스 이렇게 지지라인을 여러분들이 설정했어요. 어, 근데 이 종목 여기까지 밀리네. 예, 근데 여기서 보니까 여기가 보이네. 이게 바로. 예, 여기가 보이네. 예, 여기가 보여요. 여기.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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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저항 구간이었잖아요. 저항 구간. 저항 구간에서 밀리잖아요. 예. 지지받고 있어요. 예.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이 종목은 상승할 여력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을 그어놓고, 예. 선을 그어놓고 여기까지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직접 체크하시면 돼요.
예, 어렵게 매매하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오늘 어, 초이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조금 두서가 없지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거, 예, 잘하는 것만 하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꼭 하고 싶었던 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원칙 세워서, 원칙 꼭 세워서 매매하세요. 예, 진짜로요. 예. 욕심은 좀만 줄이시면 돼요. 욕심 부리지 말란 얘기라. 예, 아시겠죠, 여러분? 자, 오늘 초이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예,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